여기는 피지라는 나라입니다. 제 차는 도요타의 루시다라는 밴이고 right hand drive입니다. 얼마 전부터 엔진 오일이 조금 새고 자동차를 한참 달리면 열받은 후에 신호대기 같은데 서거나 서행을 하면 흰 연기가 거의 불난 집처럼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 도요타 서비스 센터가 없어서 아무 카센터나 가서 고쳐야 하는데 원인을 잘 모릅니다. 혹시 이 방면에 아주 조예가 있으신 분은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PC카페 운영자, 엔진 오일이 연료와 같이 연소를 할 경우 흰 연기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엔진 오일은 차의 윤활 역할과 냉각 기능을 하는 중요한 요소이죠. 이렇게 흰 연기가 많이 나오신다면 보통은 엔진의 헤드 부분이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 실린더나 피스톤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정비 공장에 가셔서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물론 엔진 오일 게이지를 체크해보시면 엔진 오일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 오일이 풀과 저 중간에 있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쪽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엔진 오일이 적다면 빠른 시일 내로 공장에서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엔진 오일이 부족하면 차의 엔진에 엄청난 무리가 옵니다. 차를 망치게 되죠. 엔진 오일은 자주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먼저 흰 연기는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맑은 흰 연기 증기입니다. 약간 푸른빛을 띠는 흰 연기 오일이 타는 것입니다. 맑은 연기의 경우 보통 겨울철이나 머플러 또는 배기관 중간에 있던 수분이 증발하는 경우로서 쾌쾌한 냄새를 동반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푸른 빛이라 함은 약간 비스듬하게 멀리서 보면 푸르스름한 흰 연기입니다. 엔진 오일은 폭발이 일어나는 연소실로 유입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경우로 인해 연소실로 유입되고 그 오일이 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아주 머리 아픈 냄새를 동반합니다. 1. 맑은 흰 연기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주행 중일 때는 터빈의 문제로 봅니다. 터보 차종에 달린 과급기의 문제죠. 하지만 기아 차량의 경우 달릴 때는 괜찮으시다니 아닌 듯 싶네요.
2. 푸른빛 흰 연기. 오일이 타는 경우 중에 여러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으나 피스톤의 오일링의 마모가 심한 경우, 밸브 가이드 고무라고 하는 밸브를 싸고 있는 고무의 마모로 인한 경우, 이 중에 기아의 차량은 피스톤 쪽이 의심이 가네요. 저온 즉 냉간 시에 문제가 심각하고 열을 받고 온간 시에 정상이라면 말이죠. 피스톤 압축 압력을 가까운 카센터에서 측정해보세요. 만약 압축 압력이 안 나온다면 피스톤 압축링과 오일링을 교환해주시면 됩니다. 비용이 좀 많이 듭니다. 보통 50만원 정도 받습니다. 밸브 가이드 고무 또한 고무의 노화로 인해 엔진으로 오일이 들어가는 것을 막지 못하고 새는 경우로서 노후된 차량에 흔히 발생합니다. 피스톤 링에 문제가 없다면 가이드 고무를 교환하시길. 이 푸른빛의 흰 연기는 엔진 오일을 태워버리기 때문에 오일이 쉽게 줄어듭니다. 오일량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참고로 연료가 많이 들어간다면 검게 나와야겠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